자, 움푹 다운라이트 8개, 그리고 아카라 정전류 T1 프로 드라이버 3개, 그리고 H1 프로 스위치 2개. 할인율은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지만은 고객님께서 지불하신 비용은 80만원대 초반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움푹 다운라이트죠. 1번. 그리고 이거는 정전류 드라이버 T1 프로 드라이버, 이건 H1 프로 스위치. 자, 동그라미를 쳐봤는데 여기 1개, 2개, 3개를 연결해서 T1 프로 드라이버 하나에 묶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3개를 T1 프로 드라이버에 하나 묶고, 이거 2개를 T1 프로 드라이버에 하나 묶고, 병렬로 연결을 안 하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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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연결하시면 팝콘 현상이 생기다 보니까 좀 보기 싫죠. 마찬가지로 앱으로 한번 제어를 해볼게요. 자, 동시에 fade in out. 자, 이쁘게 되죠. 이쁘게. 전구색, 주황색. 이걸 다시 내려볼게요. 어두워지죠? 느껴지죠? 밝아지죠? 어두워지죠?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태냐면 이게 지금 10W 정도, 두 개 합쳐서 10W예요. 그러니까 각각 5W, 5W 정도, 그 정도로 지금 배분이 되는데, 이걸 조정해주는 순간 각각 10W 수준으로 굉장히 밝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좋죠? 그래, 어렵지 않죠? 이렇게 DC 라인으로 해가지고, 어머야, 아, 맞다, 조명 안 끄고 했네. 그대로 할게요. 지금 살짝 들어오죠, 전구색. 그리고 까만색 여기다 넣어주고, 어머야, 빠졌다. 자, 역시 좀 엉망이네. 자, 이제 제대로 됐겠죠? 밝기를 올려볼게요. 자, 어이구 눈부셔라. 세 개하니까 더 밝은 느낌이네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정말 이 설치해놓으면 얼마나 고급스러울까. 우리 고객님 부럽네요. 우리 집에는 제가 설치를 못했는데 나중에 이사 가면 설치하려고. 원래 1대1대1로 하려면은 그냥 소비자 가격 기준으로 48만원 줘야 될 거 28만원만 주면 되죠. 드라이버 가격 두 개 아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집중 모드, 독서 모드, 휴식 모드. 그래도 밝다 싶으면 밝기는 좀 낮춰줘도 되고, 그리고 어둡다 싶으면 다시 또 해줘도 되고 올려줘도 되죠. 이렇게 재밌네요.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IoT입니다. 경기도 용인에 자가 아파트를 마련 후 이사를 가시는 고객님이 계십니다. 그분께서 스마트 조명을 대량은 아니더라도 거실 공용부 정도에 가성비 있게 적당히 설치하셔가지고 스마트홈을 구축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제품을 구입해 가셨는지 한번 볼까요?
자, 움푹 다운라이트 8개, 그리고 아카라 정전류 T1 프로 드라이버 3개, 그리고 H1 프로 스위치 2개, 이 정도로 구입해 가셨네요. 지금 할인 전 금액은 110만원이 조금 넘는데, 제가 이분께는 그렇게 사실 많은 수량은 아니지만은 도움을 드리고 싶어 가지고 꽤 많이 할인을 해드렸어요. 할인율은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지만은 고객님께서 지불하신 비용은 80만원대 초반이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구입을 해 가셨는데 이게 바로 움푹 다운라이트죠. 1번. 그리고 이거는 정전류 드라이버 T1 프로 드라이버, 이건 H1 프로 스위치, 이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조명을 어떻게 배치하실지 도면도 보내주셨는데 거실 부분만 스마트 조명으로 설치하신다고 하셨어요. 한번 보시자면 제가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동그라미를 쳐봤는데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를 연결해서 T1 프로 드라이버 하나에 묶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개를 T1 프로 드라이버에 하나 묶고, 이거 두 개를 T1 프로 드라이버에 하나 묶고, 그리고 H1 프로 스위치 3구짜리 이거 두 개를 구입해 가셨는데 아마 이쪽에 하나 설치할 거고 나머지 하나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두 개를 구입해 가셨어요. 보시면 여기 까대기 필요 적혀있죠. 이거는 스위치 박스가 들어가는 유럽식 고급형 스마트 스위치이기 때문에 까대기 작업이 필요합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고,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지금 제가 연결해 놓은 걸 보시면 1대1 구조죠. 여기 그 조명 1대1 구조. 이렇게 사용하면은 이 제품 구성 관련해서 금액이 얼마 정도 드는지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만약 이런 식으로 1대1로 사용할 경우, 제가 좀 수정해 놨는데 여기 1대1로 하나 이용하면은 가격이 16만원이 넘어가고, 1대1로 두 개를 이용하면은 곱하기 2니까 32만원이 넘어가고, 1대1로 3개로 하면은 48만원이 넘어가요. 너무 비싸죠. 다운라이트 고작 3개 설치했는데 아무리 이게 좋은 제품이라 하지만은 이렇게 설치하면 너무 비싸죠. 그리고 제가 좀 할인을 해드린다 하더라도 그렇게 싸지 않은 금액이에요. 하지만 이걸 이제 병렬 연결로 해가지고 만약 1대1, 그러니까 다운라이트 한 개에 드라이버 하나 연결했을 때, 그리고 다운라이트 두 개에 드라이버 하나 연결했을 때, 다운라이트 세 개에 드라이버 하나 연결했을 때, 이때는 비용이 확확 줄어들어요. 보시면 왜냐하면 드라이버는 하나만 쓰고 다운라이트 수량만 늘리면 되니까 이건 마찬가지로 16만원 조금 넘어가는 거고, 만약 두 개를 이렇게 쓰신다면은 22만원 정도, 20W 정도까지 쓸 수 있고, 다운라이트 세 개를 드라이버 한 개 연결했을 때는 이때는 최대 전력이 20W 수준이라 가지고 그 다운라이트 한 개씩 배분되는 전력이 7W 정도로 생각하고 사용하시면은 이렇게도 쓸 수 있죠. 그때는 28만원 정도. 이렇게 비교해보면 절감이 확 되죠. 제가 좀 계산을 해봤는데 세 개를 이제 병렬로 연결한다고 하면은 1대1로 세 개를 사용하는 것보다 42% 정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다운라이트 두 개를 드라이버 하나에 병렬로 연결해서 사용하면은 1대1로 두 개를 사용하는 것보다 31% 정도 절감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금액도 예를 들어서 할인 전 금액으로 보시면 그 1대1로 다 연결해 가지고 사용하는 것보다 비용이 훨씬 절감이 되죠. 20만원 이상 절감되고 10만원 이상 절감되고, 그만큼 드라이버 금액이 빠지는 거죠. 하지만 말로는 쉽지, 보통 다운라이트는 AC 220V에 그대로 이제 전기선만 갖다 꽂으면 되는데, 이렇게 하시려면은 AC가 아닌 DC 라인 쪽에서 병렬 연결이 필요해요. 그래서 병렬로 설치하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시연을 통해서 보여드리면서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상해서 저희 고객님과 비슷하게 한번 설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제가 당부드릴 점이, 이러한 내용을 영상으로 찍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특히나 저는 말도 잘 못하는데, 그래서 나중에 영상을 다 찍고 내용을 정리해서 블로그로 다 적을 거예요. 아무래도 그렇게 정리해서 적어 놓으면 보시는 분들이 영상보다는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제가 글을 다 적고 나면은 더보기란에 링크로 제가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래도 1대1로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이구. 자, 전원을 켰습니다. 아이고, 눈이 굉장히 부시네요. 아이고, 밝습니다. 자, 먼저 이건 이러니까 안 보이네. 이쪽에. 자, 이쁘죠? 고급스럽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따, 좋다. 지금 fade in fade out이 몇 초로 걸려있지? 기능 설정. 1.5초네요. 3.5초로 제가 해놓을게요. 페이드 인도 그렇고 페이드 아웃도 그렇고. 제 영상을 또 나중에 편집할 때 1.2배속으로 보통 하기 때문에 한 3초 정도 느낌. 간혹 고객님들이 전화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는데 앱으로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제어할 수 있냐? 당연히 다 돼요. 이게 너무 기본이에요. 이거는 요즘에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뭐 음성 제어, 그리고 센서를 이용해서도 많이 사용하시고, 그리고 이런 이쁜 스위치로 사용하는 것도 좋죠. 제가 스위치를 지금 제 마음대로 좀 자동화 걸어 놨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걸 한번 누르면 켜지고 꺼지게.
아, fade in out 되게 고급스럽죠? 제가 좀 많이 걸어놨는데 이건 나중에 다운라이트를 조금 더 연결해 가지고 그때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다운라이트 한 개를 연결할 때는 전력을 가장 낮게 해야 돼요. 지금 여기 보시면 가장 낮게 하려면 여기 250mAh 전부 다 내리는 거 딥 스위치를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제 두 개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개를 더 연결해 볼게요. 일단 위험하니까 이 전원은 좀 끄고 할게요. 자, 한번 연결하는 과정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병렬로 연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연결하고 까만색 이렇게 연결하고, 혹시라도 작업하실 때, 설치하실 때, 어이씨, 잘못 연결했다. 빼고 와고 커넥터 이용하시면 좋아요. 유지 보수하실 때 아무래도 편하다 보니까 와고 커넥터 많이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 연결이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연결하고 한번 전원을 켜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아닌가? 아, 이거네요. 자, 켜졌죠? 지금 딸깍이 스위치로 켰는데 동시에 딱딱 켜지죠? 지금 팝콘 현상이 전혀 없죠? 이게 또 장점이에요. 병렬로 연결을 안 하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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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연결하시면 팝콘 현상이 생기다 보니까 좀 보기 싫죠. 또 마찬가지로 앱으로 한번 제어를 해볼게요. 자, 동시에 fade in out. 자, 이쁘게 되죠. 이쁘게. 전구색, 주황색. 그리고 밝기 좀 낮출게요. 눈이 너무 부시네. 와, 이게 밝은 거다 보니까 지금 이 딥 스위치를 좀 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글을 적어놨는데 이것도 링크 달아드릴게요. 나중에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하시면은. 지금 250mAh로 가장 낮게 되어 있죠. 이걸 예를 들어서 550mAh 이걸로 하면은 한 개당 20W 수준으로 쓸 수 있어요. 그럼 충분히 밝게 나오죠. 아, 보자. 550mAh라고 하면은 보자. 어떻게 해야 되지? 딥 스위치 550mAh 이거 중간 거 두 개만 올리면 되네요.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것도 보여드려야 되겠다.
최대 밝기로 이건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걸 딥 스위치를 조정해서 전력이 올라가면서 밝아지는 걸 바로 느끼실 수 있도록 한번 두 개 올려볼게요. 어때요? 밝아졌죠? 이걸 다시 내려볼게요. 어두워지죠? 느껴지죠? 밝아지죠? 어두워지죠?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태냐면 이게 지금 10W 정도, 두 개 합쳐서 10W예요. 그러니까 각각 5W, 5W 정도, 그 정도로 지금 배분이 되는데, 이걸 조정해주는 순간 각각 10W 수준으로 굉장히 밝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좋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보자. 한 31% 정도 비용 세이브 한 거예요. 31% 정도 비용 세이브. 그러면서 뭐 할인 전 기준으로 치면은 드라이버 한 대 값 아낀 걸로 되는 거고, 그럼 10만원 넘게 아끼는 거죠. 아, 이거 눈부셔라. 좀 줄일게요. 아, 떠요. 그리고 한 개 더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되면 세 개를 연결하는 건데, 이 경우에는 각 다운라이트마다 뭐 10W, 10W, 10W씩 그렇게 전부 다 밝게는 못 쓰지만은 한 7W, 8W 정도 수준으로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T1 프로 드라이버가 지금 20W, 최대 전력이 20W로 되어 있지만은 측정해보면 23W 뭐 이렇게 나오던데, 그래도 20W 정도일 거예요. 어떤 거죠? 이것저것 다 빼고 나면은. 그래서 한 7W 정도 하여튼 수준까지 쓸 수 있다는 점. 생각해보면 7W 수준이 결코 와트가 낮은 게 아니에요. 3인치 다운라이트라고 하면 보통 이제 뭐 4W, 5W 이런 것들도 많은데 7W면 상당히 밝은 거죠. 근데 뭐 저희 제품들은 이제 또 좋은 제품들이다 보니까 하나의 그릇이 10W, 10W, 10W 이렇게 30W까지 쓸 수 있는데, 아무튼 이거는 7W, 7W, 7W 그래도 충분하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추가로 병렬 연결을 해볼게요. 어디지? 아, 이쪽에다 연결해야지. 자, 여기는 흰색. 그래, 어렵지 않죠? 이렇게 DC 라인으로 해가지고, 뭐야, 아, 저 맞다, 조명 안 끄고 했네. 그대로 할게요. 지금 살짝 들어오죠, 전구색. 그리고 까만색 여기다 넣어주고, 뭐야, 빠졌다. 자, 다시 좀 엉망이네. 자, 이제 제대로 됐겠죠? 밝기를 올려볼게요. 자, 어이구 눈부셔라. 세 개 하니까 더 밝은 느낌이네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거는 600mAh로 맞춰놓는 게 좋겠죠, 아마. 최대로 그래도 높게 쓸 수 있도록. 보시면 산출했을 때 21.6W가 나오고, 실제 측정에는 23.7, 거의 24W까지 나오죠. 그래서 제가 뭐 한 7에서 8W 정도라고 말씀드렸어요. 각 다운라이트당 배분되는 게. 자, 이때는 600mAh는 어떻게 하냐. 요 보시면 늦노. 600mA는 눈부셔가지고 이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네. 가장 왼쪽만 내리고 나머지 다 올리면 돼요. 이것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장 왼쪽만 내리고 다 올리면 되니까 요것만 안 올리면 되겠죠. 자, 밝기가 거의 티는 안 나죠. 약간 밝아지는 거라서 약간 어두워지고 약간 밝아지고. 지금 영상으로 봐서는 진짜 티가 안 나는데 저는 약간 딱 바뀌는 느낌이 나요. 자, 이러면 600mAh. 자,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전부 같은 속도로 켜지고 꺼지고 자연스러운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 이쁘죠? 그리고 색온도도 바꿔보고 진짜 고급스럽네요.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아무튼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안되겠다. 이렇게 눕혀서 보여드리려 했는데 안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스위치로 한번 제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희한하게 좀 제 맘대로 세팅해놨는데 이걸 누르면 꺼지고 켜지고 꺼지고 켜지고, 세 개 연결해도 팝콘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팝콘 현상이란 이게 제각각 따로 켜지고 따로 꺼지는 그 시간차를 두고 그런 현상이에요. 이런 게 전혀 없죠. 정말 이 설치해놓으면 얼마나 고급스러울까. 우리 고객님 부럽네요. 우리 집엔 제가 설치를 못했는데 나중에 이사 가면 설치하려고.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연결해 가지고 여기 두 군데 설치를 하고, 아까 보여드렸던 두 개로는 이쪽에 설치하시고, 그렇게 되면은 딱 좋죠. 그리고 그룹화 해가지고 하나로 묶어 가지고 제어를 해도 되고, 참 훌륭하십니다. 고객님 이런 걸 스스로 구상하셨다는 게, 저희 고객님들은 다들 스마트하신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자, 그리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아니다. 세 개를 연결하면 드라이버 값 한 개 더 아끼는 거죠. 비록 밝기는 한 개당 이제 최대 10W가 아닌 한 7, 8W급으로 사용하지만은 비용은 또 아꼈죠. 충분히 밝습니다. 그렇게 되면 원래 1대1대1로 하려면은 그냥 소비자 가격 기준으로 48만원 줘야 될 거 28만원만 주면 되죠. 드라이버 가격 두 개 아끼니까 얼마 좋습니까? 아, 맞다. 저거 스위치로 제어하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하다가 제가 또 샜네요. 자, 어떻게 했냐면 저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세 번째 거 먼저 할게요. 지금 밝아가지고 이걸 누르면 점점 디밍으로 어두워지도록 해놨어요. 제가 점점 어두워지죠? 느껴지죠? 더 이상 안 되네. 이걸 누르면 밝아지게 디밍 기능으로 만들어 놨어요.
와, 밝다. 그리고 1번, 2번을 동시에 누르면 뭐였더라? 아, 지금이랑 거의 똑같네요. 2번, 3번 버튼 눌러볼게요. 자, 휴식 모드. <laughs> 휴식 모드입니다. 지금 전구색이에요, 전구색. 그리고 1번, 2번 버튼 누르면 이건 이제 업무 모드 그런 개념이고, 집중 모드. 자, 그리고 뭐였더라? 1번, 3번을 동시에 누르면 책 읽을 때 좋을 모드, 독서 모드라 해야 되나? 그렇습니다. 자, 바뀌었죠? 아마 주백색인데 밝기는 충분히 나오게 하는 그런 거. 지금 이거는 이제 주광색, 집중 모드, 독서 모드, 휴식 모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집중 모드, 독서 모드, 휴식 모드. 그래도 밝다 싶으면 밝기는 좀 낮춰줘도 되고, 그리고 어둡다 싶으면 다시 또 해줘도 되고, 올려줘도 되죠. 이렇게 재밌네요. 그러니까 IoT 자동화는 정해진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마음대로 한번 세팅해 가지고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안 맞다 싶으면 또 바꾸면 되니까요. 어차피 다 되니까. 자, 이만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좀 중구난방으로 정신없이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글로는 그래도 좀 보시기 편하도록 잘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글 기대해 주시고, 링크는 말씀드린 대로 더보기 쪽에 링크를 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